나 안 하면
<coughs>
두 개 묶었어. 어,
지난 시간에 대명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을 거야. 자, 오늘은 칠십이 페이지.
갑자기 티비
얘들아, 넷을 꾸기면 어떡해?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는데.
아니, 다시 폈는데.
저분
칠십이 페이지에 보면 챕터 자, 오 대명사, 부정대명사 one과 some, any.
안 들어가네.
자, 이거에 대해 나오는데, 자, 간단하게 얘기할게. 봐봐.
칠십이 페이지.
칠십이 페이지.
어디 갔어?
어, 나 오늘 숙제냐? 제주에 숙제 없는데?
간단한 문장을 하나 써볼게. 봐봐.
숙제 안 해. 요 숙제 없어.
자, A라는 놈이 나 자기 펜 잊어버렸대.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I can't
Find my pen.
find it.
아하.
음.
I have to
Find it.
buy
One
one. 자, 요 대화가 짧지만 one에 대한 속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볼게요. 어디 갔어? 이거. 어. 어, 여기 있네. I lost my pen. 나 펜 잊어버렸어. I can't find it. 자, 여기에서 it은 뭐예요? 뭘 나타내요?
pen. My pen.
네, 나, 날,
그렇지. 여기에 있는 my pen. 내가 잃어버린 그 빨간색. 요즘 볼펜 중에 좋은 게 뭐 있냐?
볼펜 좋은 거 하나 뭐 있어?
제트스트림,
어,
어, 나 그거 쓴.
제트스트림.
제,
개조.
제트스트림.
음.
제트스트림 좋아.
자, 오케이.
초코트.
내 빨간색, 아니, 빨간색이 아니고 내 그 사색 들어가는 제트 스트림, 그거를 잊어버렸어. 암만 찾아도 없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my pen은요, 이 it과 동일한 대상입니다. 오케이?
네.
나는 그것을 찾을 수 없어. 자, 여기에 it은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대상이 아주 명확합니다.
핸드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자, 그런데 I have to buy one. 여기에 있는 one은 무엇일까?
새, 새로운 펜.
요 one은요, 앞에 나왔던 대상의 내용과 종류는 같아. 같은 종류지만 하지만 동일한 대상은 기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it이라는 대명사는 앞에 나온 대상과 백 퍼센트 동일한 대상을 받아칠 때 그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one이라는 대상은 앞에 나왔던 어떤 명사의 내용과 종류는 같지만 범주는 같지만 하지만 그거 아닌 다른 것 이런 뜻이 들어갑니다. 알겠어요? 자, 이 내용을 필기를 하세요. 어디다가? 칠십이 페이지 그 하늘에 보면은 좀 그 많지. 음, 거기다가 써봐. 예원이는 눈이 나쁘구나.
네.
렌즈 안 끼니?
네.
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내가 눈이 정말 좋았거든. 내가 눈이 양쪽에, 지금도 눈은 좋아. 근데 노안이 와가지고
아이씨.
얼굴은 동안인데 눈은 노안이야. 완전히.
얼굴은 진짜 동안이신데.
아.
얼, 얼굴은 그냥 바로 이십 대 이십 대 초반, 바로 이십 대 초반.
얼굴은
저 왜 동안이?
자,
얼굴 이십 대.
얼굴 볼 줄은 또 알아가지고.
아니라고.
말이 돼?
근데 얼굴 노안이도 동안이고.
어? 뭐라, 뭐라고 얼굴이 노안이라고.
아니
와, 와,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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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주혜원 인성이
얼, 얼굴이 노안이고
지연 인성 보소.
주혜원 인성이 백 대.
동안이니까 눈도 노안이고 동안이야.
얼굴이 노안이라고?
재밌냐?
인성이 주혜원 인성이 팔십구.
재밌는데?
지연 그냥 민. 어이구.
자, 속죄가 노안이 될 거야.
너 노안이잖아.
아, 내가 노안이 되겠네.
제
나 할아버지.
말해 뭐야 얼굴.
자, 어쨌든요. it과 one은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it을 쓸 거냐 one을 쓸 거냐는 문장의 내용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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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있죠?
뭐야?
아니, 그거 말고.
아, 이사비.
그것. 자, 그것 그러면은 구체적인 뭔가를 찾겠죠. 근데 이거는 하나. 이 하나라는 것은 뭐다? 막연한 대상. 막연한 대상인데 앞에 나온 것과 종류는 같아요. 자, 그런 뜻입니다. 끝. 그래서 거기에 밑줄만 그어줄게. 정해지지 않은 불특정한, 아, 아니 위에 특정한 대상이 아닌 막연한 대상. 막연한 대상 동그라미. 근데 여기서는 그냥 막연한 대상만 써놨으니까 너무 막연해. 사실은 위에 나온 명사에서 따와야지. 위에 나온 명사에서 종류는 같지만 범주는 같지만 동일한 대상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정해지지 않은 불특정한 사람의 사물을 가리키며 복수형은 ones, 동그라미 쳐. 복수형은 ones. 자, 여기에서 한번 다시 바꿔볼게. 나는 내 펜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펜들을 잃어버렸어. 그죠?
아,
그러면 여기에는 it을 씁니까? them을 씁니까?
Them.
당연히 them을 써야 되겠지.
네.
복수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one이 한 개니까 못 쓰겠네요. 아니, 여기에 쓰는 게 바로 뭐다?
Ones. Ones.
Ones. 이 ones는 나는
원지.
Ones.
여러 개를 사야 될 것 같아. 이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펜에, 자, 이게 단수일 때는 one, 복수일 때는 ones가 된다라는 사실. 끝. 자, 그 다음 이 번에 보면 some하고 any가 나와 있어. 자, some, any를 여러분들 아마도 긍정문일 때는 some을 쓰고 부정문이나 의문문일 때는 any를 쓴다라는 거는 잘 알 거야.
네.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런데 어, 거기서 한 가지 몇 가지만 기억해도 두 번째 주, 문장에 보면 I made this pizza. Will you have some? 자, will you have some 밑줄 쳐봐. Will you have some? 찾았나요?
네.
자, will you have some의 그 물음표지.
네.
자, 아니 의문문에는 some 못 쓴다면 왜 사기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will you have나 뭐 would you have 같이 이거 좀 처먹을래? 이렇게 해서 권유를 나타낼 때는 권유를 나타낼 때는 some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예외가 존재한다는 걸 기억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봐봐. Some are handsome.
그 중에 Jonathan 선생님이
Of course. Some men are handsome. 자, 두 가지의 문장이 있는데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여기서 some are handsome, some men are handsome인데요. 휘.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뭐지? 어, some 사지. 여기 여기까지가 주어죠. 어이 섭. 여기서 주어가 어디까지지?
참
어? B?
아니
어? 어? 뭐? 어디까지?
네, 네.
어, 미, 어, 요거는 men이라고 읽지 않고 mean이라고 읽습니다. Mean. 어. Some men 요렇게.
어, 그렇게
뭐라고?
모를 수도 있지.
아, 쟤네 그런 거 아닌데?
자, 봅니다. 이 some은요 주어 역할을 하지. 이 some은 뭔가 하면은 대명사예요.
반면에 여기 있는 이 some은 여기 있는 이 mean을 이렇게 꾸며주죠.
네.
그러면 이 some은 형용사 역할을 하는 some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소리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some은 대명사가 될 때도 있고 형용사가 될 때도 있는데 차이는 뭐다? 뒤에 명사가 오느냐 단독으로 임무를 수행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자, 요것도 하나 적어도 그 이거 누구 거냐?
오, 이 좋아 보인다.
어, 반지도 있네.
오, 오, 누구 거?
학원 거 아니에요?
송당 거?
응.
어, 다금이 거야?
네.
색깔 이쁘다.
선생님 마음에 마음에 드시나요?
쌤 자기실이에요.
근데 색깔이 저런 걸 좀 남자가 쓰기에는 좀 그러지 않을까 싶어.
남자는 핑크.
네?
남자는 핑크.
그치.
그래?
선생님.
여자는?
보라색은 여자는 파랑.
저는
핑크로 바꾸겠다.
여자도 핑크, 남자도 핑크.
응, 아니야, 파랑이야.
자, 블랙핑크.
와. 우와, 너무 재밌어요.
와, 검정 검정 분홍 와.
블랙핑크. 조나단은
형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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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형용사.
아.
오.
자, 지난 시간 여기서 내가 팔품사를 얘기했어요.
아, 그 명동 형부 대전
네.
자,
명 명감.
네.
따라해봐. 명동, 형부, 대전, 접감.
명동 형부 대전 적감.
정말.
명동의 형부가 대전에 면접 보러 가셨다. 이게 바로 팔품사라고 했죠. 명동 형부 대전 접감 시작.
명동 형부 대전 적감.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다마고치가 있어. 전구. 전구 보이나? 자, 긍정문에 any가 쓰이면 어떤 뭐뭐라도 라는 뜻이다.
다 먹었지요?
It is very easy problem.
아하.
겁나 쉬워. Any child can solve. 자, any 동그라미 치고 child 동그라미 치고 이때는 단수 명사를 씁니다. any 뒤에 여기서 any child, any child. 어떤 아새끼라도 그거 풀 수 있어. 일 더하기 일을 모르냐 병신아. 뭐 이런 식으로. Any child는 어떤 아새끼들도 그것을 풀 수 있다. 단수 써요. 자, 그리고 삼 번에 있는 게 사실 좀 어려운 건데 all, both, every, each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설명할게요.
어, 일단은 영어에서는 두 명이 있을 때하고 세 명 이상이 있을 때 쓰는 대명사가 좀 달라집니다. 둘 있을 때는요. 둘 전부 다 이렇게 나타낼 때는 both라는 단어를 써요. Both. Both. 근데 세 명 이상이면 all이 됩니다. All. All이 돼요. 자, 그런데
어, 어머나, 페이지 잘못 보였다.
자, 요거는 참고로 알아도 여기 나오진 않는데 both는 둘 다잖아. 근데 both 중에 둘 중에 하나, 일부분 이걸 나타낼 때는 either를 써요. All에서는 all의 일부분은 some 혹은 any를 씁니다. 근데 둘 다 아닌 거 있어. 둘 다 아닌 거. 둘 다 아닐 때는 이거는 neither를 씁니다. 그리고
이도.
all에서 전부 아니면 이거는 none을 써요. 자, 요거 하나 적어도 중요합니다. 이거.
없다죠.
어디다 적냐고?
네.
잘 찾아봐.
네?
잘 찾아봐. 그 주변에 있어. 자, both 따라해봐. Both.
Both.
Both,
Either.
Either.
either, neither,
Neither.
Neither.
보이니.
neither.
보. 이.
보, 보이, 보이,
니. 보이니.
보인.
보이.
Neither.
보이니.
Nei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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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ither.
보이니.
이니까
요거는 R.
정민이 이니까
검은 오.
I T G E R. 알섬,
정민이가 불편해서.
니 더.
알섬노,
자, 따라해봐. 보이니.
보이니, 알섬노.
알섬노. 이건 내가 좀 에바다.
엔오엔이요?
알바노.
알바는.
아, 잠깐만. 여기서 요 S하고 A를 적으면 알사노.
어?
알,
이것도 좀 그런데요?
알산모가
알사노.
알싸.
알,
이탈리아 축구 선수 이름 같다.
알,
보이니 알사노. 시작.
보이니
알싸노.
보이니 알사노.
어,
어, 약간
그렇지. 그렇지.
어, 역시 수컷들은 본능적으로.
야, 우리 이탈리아 축구 선수.
자, 보이니 알싸노.
보이니 알싸노.
야,
어, 좋다 이거. 보이니 알싸노. 오늘의 아이디어다.
보이니 알싸.
보이니 알 보이니 어?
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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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만드신 거예요? 오- 오늘 바로 만드신 거예요?
지금 지금 즉흥적으로 보이니 알싸노.
보이니 알싸노.
이 알싸노.
오케이. 자, 어쨌든요. 전부 다를 나타내는 거는 both와 all이에요. 자, 그런데 어 every라는 단어 알죠? Every.
네.
사실 이 every하고 all은 의미는 같죠. 전부 다. 근데 all하고 every는 상당히 용법적으로는 다릅니다. All, every day. 자, all은 <clears throat> all은 뒤에 복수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고 단수명사가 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 every는 무조건 단수명사가 온다. 그리고 단수 취급을 합니다. 자, all 뒤에 복수명사가 왔을 때는 당연히 복수 취급. 여기에 단수명사가 왔을 때는 단수 취급. 자, 이게 뭐냐? Every 뭐야? Every boys, every boys가 아니고 every boy. All boys 혹은 all water 이렇게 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일단 기억해야 될 건 뭔가 하면은 all이라 그러니까 전부 이러니까 왠지 복수의 느낌이 들잖아. 근데 아무리 복수의 느낌이 든다 하더라도 뒤에 단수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고 복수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 갖고 all boys 하면은 딱 봐도 셀 수 있는 명사는 s를 붙여요. 반면에 셀 수 없는 명사 all water, 모든 물 이렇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이 뒤에 be동사를 쓰려면 이거는 뭘 쓴다? are를 당연히 써야 되겠지. 근데 여기에 아무리 all이 있더라도 water가 셀 수 없기 때문에 이건 is를 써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all 뒤에는 단복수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러나 every 뒤에는 무조건 단수 명사만 오고 얘는 무조건 단수 취급. 이 소리예요. 자, 그렇게 보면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도 아까 어디 갔어? 음. 자, 봐봐. All are good. All 어 all books are good. 자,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한테 물어볼까? 어이, 안송비.
네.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뭘 것 같아?
All이요.
응?
All이요.
음.
아, 다르게.
밑에 거는?
어디요?
All books요.
그렇지.
오.
자, 얘 all은 단독으로 주어를 만들었지. 맞죠? 이때 all은 대명사다. 반면에 여기에 있는 이 all은 books를 이렇게 꾸며주지.
네.
그러면 이 all은 뭐다? 형용사 all이다.
아하.
그래서 대명사라고 우리가 배우는 것들의 대부분은 형용사와 대명사를 오고 가면서 뒤에 명사를 끼워도 되고 안 끼워도 되고 그렇게 쓰인다라는 거. 그걸 기억하세요. 자, 체크할게요. 볼펜 들어.
러.
자, 거기에 막연한 전체를 대상으로 하여 all과 every는 모든을, each는 각각의, 이건 여러분들 알 겁니다. both는 둘 다라는 뜻입니다. 했고 all은 셋 이상, book은 둘을 말할 때 쓰고. 자, all, 자, 밑줄 쳐. all 다음에는 단수 명사나 복수 명사가 올 수 있지만 every와 each 다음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와야 한다. 밑줄 그어 두세요. 그리고 all, each, both, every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 자, 봐봐. all이라는 단어 있죠. All books 이렇게 써도 되고요. All of the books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많아요. 이 all 대신에 some books를 쓸 수 있고 some of the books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Both books, both of the books. 그리고 each book, each of the books. 이렇게 all, 자, 요거 한 가지만 기억해. All 뒤에 바로 명사가 왔을 때 이 all은 뭐라고? 형용사 all이라고 했죠. 맞나요?
네.
All of the books는 기억해. All 뒤에 뭐가 왔어? 전치사가 와버리지. of. 그러면 이 all은 뭐다? 대명사 all이에요. 대명사. 아니, 이거나 이거나 뜻이 똑같은데 굳이 이렇게 두 개를 써야 됩니까? 이런 거 많거든요. 자, 그런데 요것도 많이 쓰이지만 이것도 많이 쓰여요. 기억해두고. 자, 요거 하나 적어도 all books, all of the books. 요거 하나 적어도 중요합니다. 쿵쿵따리 쿵쿵따. 팔십이, 팔십. 아니, 근데 저번에 숙제를 다 냈잖아, 이거.
어.
그 뒤에 서술
근데 이게 뭐.
오늘은 하루 쉬는 거,
저기 서술형 평가
서술형 평가.
오늘
아니, 진짜 이거.
남았어요.
하루 쉬는 거 어때요?
두 페이지긴 하지만
실패하면 실망한 뿐이지만 시도는
그래서
서술형 문제 두 페이지 남았어요.
시도해보지 못한다면 너는 운명을 당한 것이.
응?
자, 숙제.
오.
숙제는 그냥 깨끗하게 팔십삼, 팔십사.
우와, 네, 잘생기셨어요.
와! 어, 완벽하다 선생님 그냥.
네, 완벽한 남자 Jonathan 쌤. 얼굴 잘생기고
쌤 너무 잘생기셨어요.
그저 빛.
영어 잘하시고 되게 잘생기시고 되게 축구도 잘하실 것 같고 스포츠도 잘하실 것 같고 공부
빛 빛이다.
세상에서 제일 잘생기셨어.
원래 잘하시고.
어디까지 가세요?
<laughs>
지루만 했다.
아니, 왜냐하면 여기서 또 뭐 숙제를 내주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눈물을 머금고
그쵸.
지금 해야겠다.
아, 눈물을
지금 해야겠다. 지금 해야겠다.
눈물을 머금고.
보이니 얼굴이 팔십.